안녕하세요. 아이티리치입니다. 오늘은 책 한 권 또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개발자 리부트 라는 책이고요. 조성룡 님이 지었습니다. 이분은 이제 개발자분이신데, 개발자분이 책 낸 것 중에는 정말 그래도 경력이 굉장히 많이 있으신 분 같아요. 이분의 경력 같은 경우에는 2004년에 LG전자에 입사, 이때부터 개발자 경력이 시작됐으니까 거의 지금 20년 가까이 되신 거죠. 그리고 또 일본에서 또 회사를 다니셨어요. SI 기업에서 이제 반도체 프로그램 개발을 하는 회사에도 다니셨고, 이제 프로젝트 멤버 리더로서 활동을 하시다가 최근에는 스타트업 연구소장 테크 리드로서 이제 개발팀을 리딩하고, 그 안에서 개발 채용 교육, 개발 프로세스를 이제 관리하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또 이런 책을 또 쓰게 되신 것 같아요. 이 책은 이제 진짜 따끈따끈한 책이에요. 초판 인쇄 날짜를 보니까 2022년 5월 30일, 지금 일주일도 안 됐습니다. 한번 이 책의 목차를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목차. 1장 행복한 개발자가 행복한 개발을 한다. 2장 개발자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4가지 자세. 3장 개발자의 12가지 직장 생활 노하우. 4장 개발자 전문 분야를 정하자. 5장 개발자의 일상생활 서바이벌 노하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개발자에 대한 얘기를 많이 담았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1장 행복한 개발자가 행복한 개발을 한다 해서는 개발자는 이래야지 좀 행복한 개발을 할 수 있다. 보통 행복한 개발이라는 건 참 꿈꾸기 힘든데 이게 개발자 참 힘들잖아요. 근데 새로운 시선에서 이렇게 하면 그래도 행복한 개발을 할 수 있다. 표현하는 만큼 개발하고 소통이 일을 줄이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자. 이런 식으로 큼직큼직한 노하우를 좀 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개발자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4가지 자세. 철저히 나 자신을 알라. 협상력 있는 개발자가 되라. 돈에 대한 태도를 정립하라. 미래를 위한 취미 한 가지는 갖자. 이런 내용인데요. 여기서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이제 돈에 대한 태도. 돈을 우리는 어쨌든 나중에는 이제 정년이 올 거고 그 후에를 대비를 해야 되는데, 이분은 좀 ETF 투자 같은 그런 너무 주식보다는 이제 ETF 투자 같은 그런 쪽에다가 이제 장기간, 뭐 트레이딩보다는 장기간 이렇게 넣어놓고 회사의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뭐 이런 투자를 하면은 그래도 투자 소득이 근로소득을 앞지를 수 있다. 이걸로 본인의 소득을 지키자. 뭐 이런 얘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미래를 위한 취미 한 가지는 갖자. 여기에서는 이제 취미가 나중에는 자신의 이제 뭐 창업이나 이런 거 할 때 또 그걸로 이제 가게 될 수도 있고, 뭐 좋아하는 일을 이제 하게 될 수 있는 그런 또 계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 취미를 한 가지씩 가지면서 이제 조금 또 휴식하는 차원도 있고요. 개발자들 힘드니까 이런 취미 하나씩 가지면서 즐겁게 살자. 뭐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3장 개발자 12가지 직장 생활 노하우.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많이 팁이 되실 것 같아요. 개발자분들은. 이 부분만 읽어도 굉장히 큰 도움이 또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분이 진짜 개발자 경력 20년 차라 그런지 노하우가 굉장히 디테일하고 다양했어요. 개발자가 뭐 이직할 때 알아야 할 세 가지 전제 조건, 뭐 이렇게 해서 이직할 때 알아야 될 뭐 조건들, 뭐 연봉 협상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노하우들도 좀 담겨 있고요. 그리고 뭐 보통 이제 스타트업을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스타트업을 선택할 때 이분이 스타트업 테크 리드로 들어갔다 보니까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스타트업은 진짜 웬만한 마음 가지고 도전하면 안 된다. 진짜 몸을 갈아 넣을 각오를 <laughs> 이제 갈 생각이 있으면은 가라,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그만큼 스타트업이 힘들다는 거겠죠. 뭐 그렇지만 이제 여기서 또 인상 깊었던 게 뭐 시리즈 B 이하로 가면은 굉장히 쉽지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굉장히 일이 많을 거다라는 얘기죠. 막 이제 투자를 더 받아야 되는 시점이니까 더 힘들 거다라는 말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굉장히 좀 와닿는 조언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또 프로그래밍 언어는 무엇으로 할까? 이 부분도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이분은 진짜 다른 거 안 하고 C 언어만 20년 가까이 했다고 하세요. 그래서 하나만 해도 그 전문성만 해도 먹고 산다. 그러니까 요새 뭐 4차 산업혁명 뭐 다 좋은데 뭐 이왕이면 트렌드 있는 언어를 시작하면 좋지만 뭐 여러 가지 언어 막 이렇게 배울 생각하지 말고 한 가지라도 집중을 해가지고 하면은 그 분야가 내 전문 분야가 되고 이직할 때 연봉을 올려주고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을 상쇄시켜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 4장에서 개발자 전문 분야를 정하자. 여기에서는 이제 풀 스택 개발자에 대한 얘기를 좀 하는데, 개발자들은 풀 스택 개발자를 많이 꿈꾸거든요. 서비스 회사에 들어가서 뭐 솔루션 개발을 하고 뭐 이런 거를 꿈꾸는데, 이분은 이제 약간 풀 스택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꿈꾸긴 하지만은 그만큼 또 배워야 될 언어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뭐 하나의 전문 분야를 파서 이분이 C 언어를 팠듯이 그런 쪽도 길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또 새로운 시선에서 또 봐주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5장 개발자의 일상생활 서바이벌 노하우, 여기는 좀 재밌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개발자도 몸으로 먹고 산다. 이제 개발자의 몸 관리에 대한 얘기도 나옵니다. 개발자의 몸 관리라, 이게 여기 보면 손목 터널 증후군을 조금 해결하는 방법이라든가 뭐 키보드를 어떤 걸 하면 좋은지 뭐 이런 <laughs> 얘기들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프로젝트나 뭐 개발자 힘든 점들도 마지막에 딱 나와요. 맨 마지막에 개발자라서 힘든 일이에요. 아, 진짜 개발자 힘들어요. 사실 여러분들이 약간 연봉이 높다고 하니까 장밋빛 미래를 꿈꾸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참 힘듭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 개발자를 하면은 그래도 나중에는 연봉이 점점 높아질 거고, 나중에 이런 문제들 뭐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데 이런 문제들조차도 상쇄할 수 있을 만큼 뭔가 메리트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힘들지만 메리트가 있다. 네, 이런 얘기를 담았습니다. 여기서 나왔던 얘기들이 진짜 개발자들한테 꽤 많은 도움이 되는 얘기들이 많았어요. 제가 다 설명해드리진 못했지만 이분이 실제로 이제 하나의 분야를 파고 그 분야에서 이제 전문 분야가 돼서 어느 정도 이제 인정을 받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뭐 본인이 엄청난 개발자라고는 얘기를 안 해요. 자기는 평범한 개발자다. 엄청난 개발자는 아니다. 근데 평범한 개발자가 이렇게 해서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런 얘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개발자분들한테 꽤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경력이 있으신 분이 또 책을 이렇게 내주시는 경우가 흔치 않은데 또 좋은 책을 내주셔가지고 저도 잘 봤습니다. 개발자 리부트, 조성룡님이 지은 이 책 강력히 또 추천합니다.